안녕하세요, 진박사입니다. 오늘은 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다이소 추천템을 소개할게요. 직접 사서 써본 제품들 중에서도 괜찮은 제품들 위주로 준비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집에서 병에 담아둔 음식이나 소스 꺼내려고 병뚜껑 돌리는데 가끔 너무 뻑뻑하거나 병뚜껑 쪽이 굳어가지고 잘 안 열렸던 적 있으시죠? 진짜 안 열리는 병뚜껑은 남자가 힘을 아무리 줘도 열기가 어려울 정도인데요. 그럴 땐 다이소 만능 오프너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이소에는 다양한 만능 오프너가 판매 중인데 그 중에서 제가 구입한 건 사이즈 조절 가능한 만능 오프너입니다. 다른 제품 중에는 병뚜껑 크기별로 사용 가능한 오프너가 있는데 오프너랑 뚜껑 크기가 맞지 않으면 사용할 수가 없어서 불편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산 제품은 병뚜껑 크기에 맞춰 직접 사이즈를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잼 담는 병이나 페트병, 유리병 등 다양한 사이즈의 뚜껑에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실리콘 재질로 된 이 만능 오프너를 병뚜껑 사이즈에 맞게 조절해주고 꽉 조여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감싼 실리콘을 잡고 돌려주면 바로 병뚜껑이 열리는데요. 혼자 사는 여성분들이나 평소 손에 힘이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다이소 실리콘 만능 오프너 꼭 써보세요. 다이소 갔을 때 바나나 걸이라는 제품 보신 적 있나요? 다이소에는 삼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여러 디자인의 바나나 걸이를 팔고 있는데요. 바나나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하기 위해선 바나나 걸이를 사용해서 보관하면 좋다고 해요. 바나나 걸이를 사려고 오천 원을 투자하기에는 조금 망설여지는 금액인데 저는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고 과감하게 오천 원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지금부터 바나나 걸이 활용법을 공개할게요. 바로 바나나 걸이를 헤드셋 걸이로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집 컴퓨터 책상 위에 헤드셋을 걸 자리가 없었는데 다이소 바나나 걸이를 두고 헤드셋을 걸어두니까 책상도 깔끔하고 보기 좋더라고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받침은 목재로 되어 있어서 헤드셋을 걸어놔도 바나나 걸이인지 모를 것 같아요. 하나쯤 구입해두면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바나나 걸이 추천합니다. 다이소 가성비 인기템에서 빠지지 않는 제품인 뽑아쓰는 키친타월입니다. 저도 주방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원래는 롤 형태 키친타월을 썼었는데 한 칸만 사용하려고 잡아당기다 보면 돌돌 풀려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았었는데 뽑아쓰는 키친타월을 사용하고부터는 그럴 일이 전혀 없어졌어요. 각 티슈처럼 생겨서 그때그때 뽑아 쓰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가격도 백 매에 천 원으로 저렴해서 너무 좋아요. 저렴한 가격이라 질이 좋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백 퍼센트 천연 펄프로 만들어진 타월이고 피부에 안전한 무형광 키친타월이라고 해요. 백 퍼센트 천연 펄프 제품이 아니고 재생 원지로 만든 경우에는 용지를 하얗게 만들기 위해 형광증백제 같은 게 사용되는데 이러한 성분은 인체에 오래 접촉하면 좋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천연 펄프의 무형광 키친타월이라고 하니 안심이 되더라고요. 흡수력도 좋아서 설거지 후 식기나 싱크대 물기 제거에도 좋고 기름이나 주방기기 등을 닦아낼 때도 사용 가능해요. 여기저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뽑아쓰는 키친타월 추천합니다. 욕실에서 사용할 칫솔꽂이를 알아보던 중 다이소 규조토 칫솔꽂이를 한번 사봤어요. 예전에는 플라스틱 칫솔꽂이나 그냥 빈 컵에 칫솔을 두고 썼었는데 계속 쓰다 보면 칫솔꽂이나 컵에 물때나 곰팡이가 껴서 쓰다가 버리고는 했는데 이번에 산 칫솔꽂이는 규조토 제품으로 물기를 금방 날려버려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규조토 사 구 꽂이로 칫솔도 네 개까지 꽂을 수 있는데 가격도 천 원으로 저렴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에 두고 쓰기도 좋더라고요. 처음 사용할 땐 홀 깊이가 깊지 않아서 칫솔을 꽂으면 쓰러질 것 같았는데 막상 꽂아보면 칫솔도 쓰러지지 않아요. 여러 개 꽂아도 하나도 안 쓰러지더라고요. 규조토에 다수의 미세한 구멍들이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서 수분을 스스로 빠르게 증발시키기 때문에 물기가 금방 사라져서 물때나 곰팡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앞으로 규조토 칫솔 꽂이로 물기 없이 뽀송하게 칫솔을 보관하세요. 여러분, 변기 시트에 세균이 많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매번 시트를 들었다 올렸다 찝찝하셨을 텐데 이제부터 직접 손대지 말고 다이소 변기 시트용 위생 손잡이를 사용해보세요. 제가 산 위생 손잡이는 천 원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손잡이, 스펀지, 양면 테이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변기형, 비데형에 모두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패키지 뒷면에 사용 방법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일반 변기형에 사용해 볼게요. 먼저 스펀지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제거 후 손잡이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 스펀지 상단의 테이프도 제거 후 변기 시트 아랫면에 손잡이를 붙여주면 되는데 변기 시트 아랫면 깊이에 따라 스펀지를 하나만 붙일지 두 개만 붙일지 잘 확인 후 붙여주세요. 전 스펀지 한 개만 사용해서 붙여봤는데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떨어지지 않도록 꽉 눌러주신 후 사용하세요. 앞으로는 변기 시트 손으로 만지지 말고 위생 걱정 없는 변기 시트용 위생 손잡이를 사용하세요. 다이소 가성비 주방용품 중 빠지지 않는 게 실리콘 주걱인데요. 전 요즘엔 일반 나무 주걱보다 다이소 실리콘 주걱을 더 사용합니다. 열에도 강하기 때문에 음식 조리할 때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용기에 남아있는 양념을 깨끗하게 덜어낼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조리 후 세척할 때는 그냥 닦아줘도 되는데 손잡이와 주걱이 분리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세척 시 더 위생적이고 건조할 때도 정말 편해요. 가성비 좋은 다이소 실리콘 주걱 추천합니다. 주방 싱크대 물기 제거 시 뛰어난 흡수력으로 물기를 제거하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 제품의 특징으로는 뛰어난 흡수력으로 얼룩 없이 물기 제거가 가능해요. 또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위생적이고 재사용할 수 있는데 가격도 천 원이라니 가성비도 좋네요. 제품 이름부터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인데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사용해 볼게요. 싱크대나 욕실 등 물기가 있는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 처음 사용할 때는 약간의 물빠짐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 간단하게 세척 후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사용법은 그냥 스펀지로 물기가 있는 곳을 닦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순식간에 물기를 다 빨아들이더라고요. 초강력 물기 제거 인정합니다. 가격도 저렴하니까 평소에 여러 개 구입해서 물기 많은 곳에 하나씩 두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주방용, 욕실용 두 개를 사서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 빠른 흡수력으로 물기 제거에 탁월한 다이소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 꼭 한번 써보세요. 새로 이사온 집 정리 중에 주방 싱크대 하부장을 봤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칼꽂이를 하나 달아줘야 돼서 얼른 다이소로 달려가서 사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향균 부착식 칼꽂이입니다. 지금부터 직접 설치를 해볼게요. 칼꽂이 뒷면에 붙어있는 쓰리엠 테이프를 떼어내고 후면 부착판을 분리해주면 설치 준비는 끝이에요. 자, 이제 원하는 위치에 잘 붙여주세요. 한때 유행했던 우리 집 장미칼인데요. 작은 칼이랑 큰 칼 하나씩 꽂아서 보관하니까 위험하지도 않고 정말 좋아요. 칼꽂이를 보면 칼이 잘 마르도록 통풍 구멍이 많이 나 있고 크기별로 총 여섯 개의 보관 공간이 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 나사가 같이 동봉되어 있어서 칼꽂이를 더 튼튼하게 고정할 수도 있어요. 황색 포도상구 균이 약 구십팔 퍼센트 감소된다고 하니까 향균 효과에도 뛰어납니다. 향균 부착식 칼꽂이 정말 추천합니다.